자, 봅시다. 오, 뭐뭐니? 어, 관 속에서만 잠을 자는 스킬은 아니네요, 다행히. 얕은 수면. 죄의식을 느끼는 뱀파이어. 어, 오! 먹잇감에게 너무 연민을 느낀 나머지 원치 않는 대상의 플라스마를 마실 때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오. 불가사의한 속도. 완벽한 햇빛 저항력. 저항력. 뱀파이어 유혹. 명령. 뱀파이어 생성? 다른 심을 뱀파이어로 만드는 능력이 생깁니다. 아, 이게 그거구나. 뱀, 뱀파이어 만드는 거. 능력이 있긴 있네요. 뱀파이어 만드는 능력이. 음, 착한 뱀파이어. 착한 뱀파이어? 어, 이런 것도 있어? 이 심은 갈증을 제어하며 최대한 인간다움을 유지하고 싶어 한대요. 되찾은 인간성. 어, 여러분 나쁘지 않은데요, 칼렙이? 모든 게 완벽한 남자 아닙니까? 착한 뱀파이어래요. <laughs> 칼렙이 너무 완벽한데? <laughs> 어, 괜찮다, 괜찮다. 자, 어, 얘들아, 이제 그만 자자. 그리고 일은 어떻게 그걸 좀, 그걸 해야겠다. 일은 좀 낮에 일하는 걸로 바꿔줘야겠다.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너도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Shives.
뭐야, 너 운동하고 있었니? 뭐, 얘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샤워를 하고 잠을 자자. 음. 심에게서 플라즈마를 억지로 뺏지는 않으니 낚시를 해서 플라즈마 팩을 만드시거나 사셔야겠어요. 그러면은 플라즈마 팩도 구입을 합시다. 음. 은준아, 자러 가라니까 왜 또, 어? 이거 문 밖, 그, 이거 차단해놔야겠는데? 이거 막아놔야겠다. 음. 맞아요. 그는 완벽합니다. <laughs> 우리 칼레비는 완벽했습니다. 자, 애들은 다 자고.
야, 나, 야, 우리 칼렙이 너무 늦게 일하는 거 아니냐? 새벽 한 시에 돌아오는데? 어, 와, 왔어. 와, 돈 벌어왔어! <laughs> 돈 벌어왔어. 오케이. 어떡해, 갈증이 너무 그거 한데? 목이 마르대. 어디서 사는 거예요? 플라즈마 팩. 일단 조금 사봅시다. 쇼핑. 플라즈마 팩은 어디서 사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쇼핑. 약품? 아닌데? 그래, 설마 약품일 리는 없지. 음, 약품이진 않을 거고. 없네? 여기 있나? 요리하기? 여기도 없네. 아니야, 이거 칼렙이 어차피 햇빛 저항도 있는데, 그, 말렙, 말, 그 말렙인데, 어, 같은 시간대로 맞춰놔야죠. 인터넷에서 사는 거라고요? 웹? 웹, 웹은 아닌 것 같은데? 어, 허, 어디서 사는 거예요? 없어, 안 보여. 이거 어떡하지? 다른 어떻게 엘렌이 공격하면 어떡하지? 플라즈마 과일도 있다는데? 씨앗! 설마 키우는 건가? 아, 여기도 아니잖아. 아니, 아니, 아니. 설마 얘를, 얘를 클릭하면 뭐가 나오려나? 뱀파이어. 매혹적인 얼굴? 아시는 분? 여러분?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 아, 일단 일은 그만두고 너에게 새로운 일을 찾아줄게. 우선 일을, 일은 그만두자. 그만두고.
Griffin new play. <laughs> Tribna.
얘는 애가 잠을 잘 필요가 없네?
But.
어. 너는 일을 일단 그만두고. 음, 어떡해. 심한 갈증 상태가 될 때까지 열 시간 남았대. 뭐야? 어. 아, 이거 어떡하지? 길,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 잡아, 잡아야 되나? 이, 이런, 이런 분? 어, 미안한데 어떡하지? 이거 죄, 안 돼, 안 돼. 아, 아까 죄책감 갖는다 그랬어. 저, 저항하는 죄책감 갖는다 그랬어. 뱀파이어 책을 안 읽어서. 그러면 얘 잠을 안 자니까 지금,
<laughs>
있어 보자.
책이 내가 알기로는 저기 은준이 방에 있어서 책장을 하나 일단 사서 요거, 요거 조그만 걸로다가 이렇게 어, 책 구입하기. 어, 아닌데 책이, 책이 있지 않았나? 다른 심을 피를, 다른 심 피를 먹자고요? 그게 안 돼요. 다른 심 피를 먹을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뱀파이어의 비밀. 아니, 아니, 아니. 뱀파이어의 비밀. 이거부터 해야 되고. 다른 심 피를 먹으면 죄책감이 뜬다고 떴어요, 여기. 음. 엘렌이 잘 동안 너는 일단 뭘 좀 해보자. 뱀파이어 책이 여기 있는 걸로 아는데, 봐봐, 여기 있는데. 네, 뱀파이어 책 있어요. 저번에, 네. 우선은, 음, 지금은 뜨려나, 이제? 아직도 안 뜨네. 그럼 얘는 그동안 뭘 하고 살았던 거야? <laughs> 얘는 그동안 대체 뭘, 뭘 먹고 살았던 거지? 음, 그러게요. 외국인분들이 참 많네요. 우선 책을 읽으면서, 어, 그게 뜬다니까. 어, 야, 너는 책을 읽으면은, 아, 이게 원래 책, 책을 읽으면 재미가 오르는구나. 책, 책을 읽으면 원래 재미가 올라가나요? 이거는 솔직히 현실 반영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자, 우선은 뭐, 일단, 그래, 재, 재밌, 재밌나 보다. 이걸 하면서 재미도 오르고 잘 됐네. 레벨을 좀 올려봅시다. 뭔가 잠 안 자서 뱀파이어 에너지 다 다르면 죽어요? 뱀파이어 에너지 아직 많은데요? 네. 아, 그래요? 칼레비가 다른 신 플레이어, 어, 먹는 걸 봤어요? 음. 조금 기다려보면 또 뜨겠죠? 정 안 되면 지나가는 심한테 부탁을 해봅시다. 피를 좀 먹을 수 있느냐 좀 물어보고 허락을 해준다면, 네, 그때 우선은 구매하는 거.
Flurba save. Arva.
어, 우선은 구매하는 거를 구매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고, 아직은 뜨지를 않네요. 뭔가 삼 레벨, 삼 레벨까지 가면 뜨려나? 삼 레벨을 찍어봅시다. 좀 있으면 차니까. 됐다. 아, 삼 레벨부터, 여러분, 삼 레벨부터 컴퓨터로 플라스, 플라스마 팩을 주문할 수 있대요. 지금은 그러면 이제 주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쇼핑. 뭐야, 어디서 주문할 수 있다는 거야? 주문할 수 있댔는데? 이제 주문할 수 있다고 했는데? 뱀파이어의 비밀? 아, 여기 있다. 플라스마 팩. 야, 비싸다. 일단 다섯 팩. 왔다, 왔다. 어, 음료. 이렇게 하면 마시니? 어, 마신다. 어, 마신다, 마신다. 맛있나봐. 보자, 보자. 오, 올라갔어, 갈증. 야, 저기 누구 오셨는데? 어, 뭐야, 너 그것도 먹니? 아, 설거지하기. 아, 야, 내가, 아, 아! 내가 아까 여기다 넣은 건 줄 알았는데 옆에다 놨나 보네? 뭐야, 어디가? 야, 먹는다, 먹는다. 근데 하나 더 마시자, 하나 더 마시자. 오, 오, 신기해. 저 뱀파이어 처음 플레이해봐요. 야, 너무, 너무 맛있게 먹는데? 약간 포도주스 같이 생겼어, 꼭 생긴 건. 우선 갈증을 다 채워놓읍시다. 그럼, 그러는 게 편할 듯. 맛있니? 오, 많이 찼어, 많이 찼어. 이야. 음, 네, 안녕히 가세요. 공부 열심히 하시고 내일 시험 잘 보세요.
Wake
음, 나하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Revutable Crambo.
네, 시험 꼭 잘 보시고 돌아오십시오. <laughs> 아, 맞아. 이거, 이거 문을 잠가놓고 싶은데. 엘렌 제외 모두. 이렇게 해놓고, 아, 가족 출입 허용. 아, 이게 한 사람만 출입 허용이 안 되나 보네. 잠금 해제해놔야겠다. 애들이 못 들어오게 방해를 하면 돼.
자, 곧 있으면 아침이 되고, 음, 애들, 우리 애들 이제 일어나서 아침 먹고, 어, 우선은 화장실을 한번 썼다가, 여기 아마 밥이 한 그릇 남아있을 거야. 어, 이거, 이거, 이걸 먹으면 돼. 그리고 아빠가, 아, 아, 아빠래. 야, 너 혹시 요리 레벨이 어떻게 되니? 아, 너 요리 레벨이 빵이네. 너가 대신 요리를 해주자. 이게 애들이, 음, 얘는 오래 안 자도, 오래 안 자도 되니까 얘가 요리를 대신 해줍시다. 음, 네, 아까운 그 할아버지가 제일 높은 뱀파이어인 거는 알아요. 네. 그 백작? 맞죠? 백작, 백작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밥을 먹으러 내려오고, 은준이도 배가 고프네. 근데 지금 밥을 하고 있으니까 우선은 씻고 샤워하고 나서 밥을 먹자. 은하 먼저 밥을 먹이고, 마늘을 먹으면은 갈증이 올라간다고요? 아, 네네네. 그 돈 벌어서 집을 좀 넓히거나 약간 그렇게 할 생각도 있어요. 집을 한 부지 안에다 두, 두 채를 짓는 것도 되고, 아니면 나중에 아예 쌍둥이 분가시키는 것도 되고,
Bela.
Uh, Yumful.
음, 옷 갈아입혀 줄 거예요, 나중에.
<laughs> Zul Zul.
자, 이거, 이거 먹으렴.
Sharuste Halke.
Uh-uh.
야, 너도 인간의 음식을 먹긴 먹는 거니?
Hey. Kunje.
칼레비도 밥을 먹어요? 근데 밥 먹, 밥 먹었다고 뭐가 달라지는 건 아니네.
Oh!
그냥, 그냥 먹는 거네?
Sabane. Vobi Insabizo.
야, 얘 이거 망가뜨렸어.
Washa Zabri.
야, 아, 정말.
Florib Downza.
Verbacelli. Hispaniba Whelm. Pator. Orphan.
야, 아.
Essenoi. Flarib.
야, 됐고, 너 나와서 밥이나 먹어.
Umbo. Nurchel Closenex.
밥 어디 갔지?
Griffin New Play. Tribna. Zescos?
뭐야, 아, 왜 이게 여기 들어가 있어? 야, 너 혼자 다 먹으려고?
Hora. Ah.
자, 이거를, 아니, 아니, 이거 말고. 한 접시 집기. 아, 이걸 이미 만들었네?
Ah!
이,
Sul Sul.
이, 돈 모아서 펜트하우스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펜트하우스요?
Griffin New Play.
펜트하우스? 펜트하우스 엄청 비싸지 않아요?
Ah.
펜트하우스라뇨.
Roba.
Oh.
Sabane.
펜트하우스 찍으면 빈곤 챌린지에서 진짜 죄송해요.
Boom. Waga Fruit.
<laughs> 어, 옆에 핸드폰이 있어서.
Warba Press. Uh-huh.
Ishla.
Uh-huh.
펜트하우스를 가면
Sway.
Ah.
Yeah.
이거는 우리 엘레니가 수리를 해주고,
Befite Shamagra. Grinoy.
이 빈곤 챌린지에서 진짜 최고치 찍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음, 뱀파이어 책 꼬박꼬박 읽어서 낚시하고 플라즈마 팩 만드는 법도 배워요. 배우면, 어, 돈 없어서 플라즈마 팩 못 살 때 좋아요. 오, 주변에 낚시할 데가 있나요? 여기 부지상 낚시할 데가, 오, 낚시할 데가 없는데? 여기, 여기 근처는? 그쵸? 이 부지가, 여기, 여기 마을이 낚시터가 없어요. 네, 엘레니 아이 만들어야죠. 어, 어, 혼자 보내기. 은준이도 출근해야 되고, 은하야, 뭐하니? 너 출근해야지. 오늘, 오늘부터 이제 경찰로서, 오, 야! 대박. 오, 아! 아, 보고 싶었는데! 오! 오, 뭔가 멋있다. 야, 너네, <laughs> 씨. 아니, 완전 살림이와 세인이의 거의
Ayuya.
그거급인데?
And Pechilo.
살림이 세인이급인데?
Nivani. Oh, Patur.
너는 거기 왜 껴들어가? 끼어, 끼면, 끼면 안 되지. 아이, 우리, 어? 은준이가 눈치가 없네. 아, 은준아, 일단 너 이거, 걸, 이거 치워놓고 가. 너가 이거 망가뜨렸으니까. 이렇게 하고, 요거는 팔고. 어, 왜 안 팔렸지? 이거는 팔고. 음, 물고기나 개구리로 플라즈마 팩을 만들 수 있구나. 우선은 칼레비, 칼레비한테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음, 일자리 찾기. 일자리, 아니면은 뭐, 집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지? 집에서 돈 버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 원래는 칼레비가 이걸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늦게까지라고, 음, 직장을 갖지 말고 뭔가 다른 걸 해볼까?
Waste.
어떤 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음, 확실히 그림을 그리게 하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지만,
Ninja.
지금 엘레니 아이를 만들자고요? 엘레니 지금 놀고 있는데요? <laughs> 그럽시다. 그러면 잠시만요. 일단 은준이는 일단 출근을 했고, 뭘, 뭘 시키는 게 좋을까? 뭘 해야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지금 은하, 이게 엘레니의 이 바이올린으로는 돈이 별로 안 되거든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요즘 돈을 계속 가면 갈수록 쓰고, 쓰고만 있지 저축이 안 되고 있어요.
어... 칼렙이도 책을 쓰게 할까?
Hmm?
어떤 게 좋으려나?
Uh-huh.
돈 벌어야 되는데. 어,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 어때요? 프로그래밍 돈 잘 벌려요, 여러분? 프로그래밍? 이런 거 돈 잘 벌리나요? 막 그, 그 기능 있는 것 같던데. 막 해킹하기 막 이런 거. 작가요? 글쎄요. 여러 가지 직업을 해보고 싶어서 그림이나 작가는 해봤으니까 아, 안 해본 것 쪽으로 좀 해보고 싶어요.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해킹 이거? 프로그래밍 하는 거? 이것도 팔 수 있는 거 있나요? 재택근무하는 직업군? 그렇죠. 그것도 있겠죠? 잠깐만.
Oh.
우선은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자, 아이를 갖도록 해봅시다. 목수요? 목수가 돈이 잘 되나요?
Dernoy Blue.
그, 그거 말하는 거죠. 테이블에서 그 만들어가지고 파는 거. 그런 기술도 있나? 정치인? 칼렙이 지금의 그거 야망이 착한 뱀파이어 이거라서
Ish. <laughs> Oh,
음.
Whips nobbin.
yeah. <laughs> Gaba.
Oh. Ah, Mumre Robe. Shoot.
아니, 괜찮아. <laughs> 화가처럼 목공 작업대 사서 기술 높으면 돈이 잘 벌려요? 어, 그러면은 칼렙이는 목공업으로 한번 해볼까요? 목공업? 목공업도 한 번도 안 해봐서 이번에도 딸 낳을 건가요?
Dirish.
네, 딸 낳아야죠?
Chanel.
어.
What's so fresh?
Ho ho!
저의, 저의 빈곤 챌린지 룰은 후계자는 딸입니다.
Ah. Shy.
Ah.
후계자는 딸이, 딸만 후계자가 될 수 있어요.
<laughs> Kapuna.
자, 과연? 과연? 과연 한 번에, 한 번에 임신에 성공했을지 테스트를 해봅시다. 어떻게 됐을까? 뭐야 이게? 임신에 대한 불안? 아, 아, 어? 임신했다! 어, 임신은 했는데 이게 뭐지? 엘레니가 아이를 싫어했나? 그거 어딨지? 엘레니 특성이 아이를 싫어하네? 그거 저 이제 알았는데요? 여러분?
얘네 왜 멈췄니? 빅뉴스 전화기. 뭐야, 얘네, 얘네 멈췄는데? 음, 뱀파이어 딸 낳을 거예요? 일반 심딸 만들 거예요? 글쎄, 그거 어떻게 돼요? 그거를, 그거를 저희가 정할 수 있나요? 그 랜덤이라고 들었는데? 특성을 바꾸자고요? 특성을 어떻게 바꾸, 어, 어떻게 바꾸죠? 아, 우편물 왔다.
Heaven
삼천육백삼십삼 시뮬레온? 지금 돈이 없는데? 돈 뭐야? 돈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야, 저, 지금 거의 세금 폭탄 맞, 지금 세금 폭탄 맞았는데? 어, 곡사형 화각이 이거 된다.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야, 대박, 큰일 났다. 음, 특성을 딴 걸로 바꾸면 된, 특성 딴 걸로 바꾸면 안 되냐고요? 제가 다른 치트는 사용하지를 않아서, 네. 우선은 빨리 곡을 만들자. 곡, 곡, 곡을 만들어야 되겠다. 아이한테 짜증을 부려요. 음.
Oh.
자, 애기 낳으면 나이 차가 많이 나겠네요. 그러게요. 애기 나이 차가 조금 많이 날 것 같아요. 네. 치트를 써야 되는데, 특성 치트, 특성을 바꾸려면, 네. 치트를 써야 되는데, 치트는 성형 치트 빨고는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돈도 직접 벌고 있고 다. 그래서 그 목공, 목공 그거를 놔줘야 돼. 어딨지? 음, 그래요. 칼레비가 독박 육아할 수밖에 없겠네요. 맞아요. <laughs> 어, 여기 있다. 목공 작업대 이거죠. 요거를 놓으려면, 자, 너무 슬프다. 너무 슬프지만 엄마, 엄마 방을, 이 방 어차피 빈 방이니까, 어, 어떻게 바꾸는 게 좋을까? 음, 딸기요? 딸기는 뭐 먹이면 되죠. 자, 어? 이거 안 올라가네?
음, 뭐지? 이거 아닌가? 아, 됐다. 네, 저도 특성 바꾸는 방법은 알아요. 아는데 여러분 저희 치트를 안 쓰기 때문에 어, 이거 왜, 이거 왜 안 올라가지? 아, 올라간다. 자, 어, 뒤에가 묻혔다. 요렇게, 요렇게 올려주고, 내가 알기로 이 방에 이 사진들이 이렇게 붙어있는 걸로 아는데 밖으로 빼야겠다. 할아버지 할머니 사진, 할아버지 할머니 사진. 아, 우리 세인이랑 살림이 오랜만에 보네. 짠. 이렇게 바꾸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하고, 음, 이 방을 이렇게, 그다음에 요 이제를 이렇게 두면, 이, 이거 화장대 빼기 싫은데, 화장대 빼기 싫은데, 이렇게 되면 화장대를 빼야 되는데, 화장실 이거 문을 바, 위치를 바꿔주려면 일단은 이렇게 합시다.